사도행전 26장 19절에서 23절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19절에 보면은 아그립바 왕이요, 하늘에서 보이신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보이신 것, 바울에게는 열린 하늘이 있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하늘이 열려 있습니까? 땅만 보입니까? 열린 하늘, 하늘에서 보이신 것, 그것을 바울이 보았다라는 것, 그것을 경험했다라는 것이 바울을 바꾸어 놨습니다. 우리는 땅만 보이고 땅만 쳐다보고 사는데 절대 땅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 하늘에 보이신 것이 믿음의 눈으로 보이길 축복합니다. 보이셔야 됩니다. 하늘이 보이셔야 돼요. 하늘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19절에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신 것에 대해서 내가 거스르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하늘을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건 뭐하고 사는 거예요? 거스르고 산 거예요. 여태까지 거스르고 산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보여주시는 하나님, 하늘에서 보이시는 것을 거스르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일부분만을 보여주거든요. 전체를 보여주길 우리가 감당을 못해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다 알 수 있느냐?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부분만 보여줘요. 하지만 그 일부분이라도 우리에겐 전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부분적으로 보여줬다고 그걸 부분으로 치부해버리면 안 돼요. 사소한 거라고 내팽개치면 안 됩니다. 아주 작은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전부를 보여줄 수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에서 작은 깨달음이라도 작은 거라도 보여준 것도 있다면 그것을 붙들고 인생 전체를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부분적으로 보여주시지만 내 인생 전체를 움직이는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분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신령한 사람이세요? 신령한 사람입니까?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면서 너희들이 아직 어린아이다. 도대체 언제 자라날 것인가? 자라나고 성숙해야 되는데, 응? 그러면 어린아이의 특징이 뭐냐? 판단하는 겁니다. 아, 내가 보니까 바울이 최고야. 아, 내가 보니까 아볼로가 최고야. 어때요? 내가 판단하죠. 그래서 내가 판단해서 내가 스스로 당을 만듭니다. 여기에 들어와. 여기가 최고야. 판단하고 있죠.
판단하는 사람은 교회에서 어린아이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판단하시는 분들 보면 아, 아직 어린아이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처받지 마시고 더 자라나고 더 성숙하셔야 되는구나. 그래서 받아주면 됩니다. 그거를 비판하고 똑같이 돼서 판단하면서 싸우면 교회가 다툼의 장이 되는 거예요. 시기와 다툼. 그래서 고린도 교회 시기와 다툼이 항상 끊이지 않는 이유가 다 어린아이들끼리 부딪히고 분쟁하니까. 그래서 판단하지 말고 뭐 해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어린아이인지 신령한 자인지 분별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 분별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근데 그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이시다. 자라나게 하려면 하나님밖에 없다. 그것을 깨닫는 사람, 분별해서 그것을 자라나게 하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그것을 깨닫는 게 바로 신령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령한 사람인가? 내가 분별하고 있는가? 하늘의 열린 하늘에서 보인 것을 거스리고 있지는 않은가? 이 경고의 말씀을 깨닫고 작은 깨달음에도 인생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하늘에서 경험해야 될 건 뭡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예수다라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오직 그 한 주인을 위해서 자기의 그 한 주인에게 명령을 받아서 그 명령에 순종하기 시작했을 때 그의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다라는 그 예수님의 경험, 열린 하늘에서 우리가 만나야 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게 열린 하늘의 핵심이에요. 22절에 우리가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거. 자, 이 땅에 하나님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이끌어오면서 선지자들 그리고 모세 이런 사람들은 뭐한 사람들이에요? 순종한 사람들이에요. 순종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순종한 사람들을 통해서 뭐가 지켜졌어요? 따라합시다. 약속이 지켜졌다. 여러분들 자녀에게 물려줄 게 뭔지 아세요? 약속을 지키는 거. 그 약속을 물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 물려줘야죠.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했던 그 약속을 끝까지 순종으로 지켜냈기 때문에 그 순종을 누가 이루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루신 거죠. 그래서 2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순종하신 예수님은 이루셨습니다. 자, 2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다 하니라. 아멘.
선지자들과 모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메시아가 올 거다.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그분은 고난당하실 것이다. 그래서 어때요? 고난 받으셨죠. 예수님이 실제로 오셔서. 그리고 그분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생명 죽지 않고 생명을 주실 것이다. 어때요? 먼저 다시 살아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빛을 비춰주실 것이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셨다. 선지자와 모세들이 끝까지 지켰던 그 약속을 예수님이 오셔서 순종으로 이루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으로 약속을 지키는 자들, 그런 자들이 될 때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의 빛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이렇게 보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가 뭐냐? 아담은 뭐함으로 모든 인간이 죄에 빠뜨렸어요? 불순종함으로. 그러니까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따먹는 불순종을 통해서 모든 인간을 죄에 빠뜨렸지만 예수님은 순종함으로 모든 인간을 어떻게 했어요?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선지자와 모세가 순종으로 지켜낸 약속을 예수님이 오셔서 순종으로 이루어내셨고 우리는 순종으로 그것을 전하고 빛을 발하고 살아가야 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열린 하늘에서 우리가 누굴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어떤 예수님? 순종의 예수님. 목숨까지 십자가에다 피 흘려 내어주신 그 순종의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건 뭐예요? 인격적인 겁니다. 인격적인 거예요. 내 삶의 지정, 의 모든 전체를 건드려서 인격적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냥 성경 읽어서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착한 일 많이 해서 선한 일 하겠다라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지정의 모든 인격적으로 다가와서 내 모든 것 가운데 인격적으로 교제를 가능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 그래서 인간에게 인격적인 교제가 되려면 우선돼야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자, 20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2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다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아멘. 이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먼저 일어나야 될 사건입니다. 인간이라면 인격적으로 교제가 되려면 뭐 해야 돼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식들을 이렇게 키워보지만 자녀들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언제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냐면 이 자식이 회개할 때, 회개한다는 게 뭐예요? 부모의 사랑을 깨달을 때 그게 돌아오는 거거든요. 아, 부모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구나. 부모에게로 돌아서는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회개의 체험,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사함 없이 함을 받으라. 회개해서 죄가 없어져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된다. 바울의 사역을, 자기의 사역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도행전 20장 21절에 헬라인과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거, 그게 나의 사역이었다. 뭐 한 거예요? 회개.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회개하고 회개한 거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요? 오늘 20절에 보면 합당한 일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 회개가 진짜 회개인지 드러내는 게 뭐죠? 합당한 일을 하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교회에 다니고 또 교회를 떠났다 돌아와서 저 회개했습니다. 저 예수님 믿습니다. 그런데 삶을 행동하는 거, 삶을 보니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회개한 겁니까? 정말 믿는 겁니까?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하나님께 보이지 않는 회개를 했다면 그 회개의 열매가 반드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회개 이후에 회개의 진정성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삶의 열매, 방향이 바뀐 자에게 나타나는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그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무엇으로 드러나야 됩니까? 삶과 행동으로 반드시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이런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회개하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만들어진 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신대요, 그 사람을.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따라합시다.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어떻습니까? 선한 일을 위해 새로 지었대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선한 일을 위해 새로 지음 받은 사람. 그래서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에 다 예비해 두셨대요. 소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전에 우리에게 다 준비해 놓으신 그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 지음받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면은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아세요? 이 회개의 메시지. 자, 21절에 한번 볼까요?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누구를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까? 예, 사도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죠. 그러니까 회개의 메시지가 전파가 되면 두 가지 반응이에요. 그 회개의 메시지 앞에서 내가 죽든지 아니면 회개의 메시지를 죽이든지, 이 두 가지 반응밖에 없습니다. 회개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 그 메시지 앞에 내가 죽든지 그 회개의 메시지를 죽이든지 그 회개 전한 메신저를 죽이든지. 스데반의 설교도 보면 회개의 메시지였거든요. 그랬더니 어떻죠? 스데반을 죽인 것은 회개를 거부하는 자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누구도 죽일 수 있습니까? 예수님도 죽였던 자들이죠. 그래서 지금도 회개를 거부한다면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행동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차라리 회개의 메시지를 안 듣는 게 낫다. <laughs> 회개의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를 죽이느니 회개의 메시지를 아예 안 듣는 게 낫다. 근데 내가 왜 들었을까? 어? 내가 왜 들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메시지를 거부하면 굉장히 큰일 날 거라고 생각해요. 음? 회개의 메시지를 받아서 내가 바뀌면 어떤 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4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베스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아, 네가 미쳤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교회에서 얘기하는 그런 메시지대로 살면은 그 미친 짓이다. 응? 좀 교회 가서 좀 미친 짓 좀 그만해라. 어? 제가 이렇게 지금 국가에서 우리 교회에 대해 소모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고 그런 기사가 뜰 때마다 제가 그 답글을 한번 쭉 읽어봐요. 그러면은 별의별 말들이 그 답글 통해서 쏟아내는데, 응? 뭐 교회 잠깐 안 가면 죽냐? 이 미친 것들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여튼 답글을 보면은 엄청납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미쳤다라고 얘기를 해요. 회개하면 미친 줄 알아요. 정말 그렇습니까? 회개의 메시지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회개의 메시지는요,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내가 죽인다고 사라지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내가 그 회개의 메시지를 지킨다고 내가 죽는 게 아닙니다. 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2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여전히 회개의 메시지를 전한다. 아멘. 하나님은 회개의 메시지를 보호하세요. 내가 지금 이 순간도 회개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요 하나님의 돌보심이란 사실입니다. 그러한데 내가 회개의 메시지를 붙든다면 내 인생 붙드시고 내 인생 보호해 줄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회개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서는 경험. 와, 내가 회개를 했더니 이 회개의 메시지 앞에 내가 새로운 어떤 영역으로 들어서면 그 영역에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좀 집중이 안 되시죠? 예? 자꾸 졸음도 오고 자꾸 뭔가 딴 생각도 나고, 이유가 뭘까요? 회개의 메시지 전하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둔감할까요? 또 전하는 저는 왜 이렇게 능력이 없을까요? 부끄럽습니다. 예. 회개 메시지 앞에 어떤 감동도 어떤 감흥도 어떤 움직임도 일으키지 못하는 저 자신도 회개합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불같은 가운데 구원을 받을 것 같다는 고린도 말씀을 보면은, 고린도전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 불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구나. <laughs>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거 어떻게든 구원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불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다니까. 그럼 그 커트라인이 어디까지지?
그런데 그 말씀을 제대로 읽어보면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금으로 은으로 보석으로 쌓은 것들은 불이 지나갈 때 남고 나무나 집으로 쌓은 건 없어진다. 경고의 메시지인데 사람들은 그 경고의 메시지를 경고의 메시지로 안 받아들이고 불 가운데도 구원을 받을 수는 있나 봐? 그럼 그게 어느 정도까지지? 말씀도 누구 중심으로 받아요? 내 중심으로 받아요. 사람 중심으로 말씀을 받아요. 그래서 회개의 메시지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저는 설교자로서 그런 얘기 들었어요. 죄 얘기 많이 하지 말라고, 회개의 메시지 많이 전하지 말라고, 성도들이 싫어한다고, 교회 사람들 안 모인다고. 제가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실제로 목회 경험하면서. 여러분, 회개의 메시지 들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 그리고 이 회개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내가 진정으로 회개하면 새로운 보호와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회개의 메시지는 누구나 필요하다고 얘기해요. 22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어떤 지위에 있던 모든 높고 낮든 모든 사람에게 이 회개의 메시지는 반드시 증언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회개의 메시지가 계속 선포되게 하세요. 그리고 그 회개에 선포된 메시지를 듣고 진짜 돌이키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예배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진정한 죄사함을 받고 그 믿음의 눈으로 하늘이 열려서 그 열린 하늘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10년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닫힌 하늘이 아니라 열린 하늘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순종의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하여, 정말 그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우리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악을 깨끗이 씻겨주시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마음, 내 생각, 내 머리, 이성, 내 행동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지도록 오늘도 회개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메시지를 듣고 정말 마음속에 어떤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성령이 하라는 대로 귀를 기울이게 해주셔서 우리가 이 회개의 메시지가 인도하는 새로운 영역, 새로운 땅, 새로운 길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 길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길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 길로 회개로 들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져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동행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